제가 이번에 광저우에 가는 이유는 외교부와 KBS에서 주최하는 한중 우호 카라반이라는 프로그램 촬영 때문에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취지는 한국 대학생과 중국 대학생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사이좋게 지냈던 역사에 대해서 강의를 들어서 미래에 한국과 중국 사이의 우호를 다진다 라고 하네요. 오늘 강의 내용을 갖다가 특별히 좀 신경 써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머릿속에서 계속 맨맨맨맨맨 돌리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게 되면 다시 로그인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저는 이제 아침에 공항에 도착해서 비행기를 타고 광저우에 도착을 했고요. 사실 호텔까지 가는 길은 상당히 실망스럽습니다. 전체가 다 고속도로였고요. 고층 건물밖에 보이지 않았고, 제가 보고 싶었던 18세기, 19세기 유럽과 거래를 하던 그런 항구의 흔적도 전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대체로 우리나라에서 1980년대에 지어지던 아파트 건물들만 즐비한 모습을 보고 아, 역사를 보긴 틀렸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호텔 자체는 이제 굉장히 야심차게 지은 화려한 호텔이었는데,
관동에 있는 동방 빙관 동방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좀 클래식하고 약간 촌스러울 것처럼 아슬아슬하면서도 채광이 좋고 방 자체가 넓어서 그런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 깊이가 깔끔하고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하룻밤에 한 9만 원 정도 하는 호텔이라고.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거죠. 와, 이 욕실이 와, 무슨 서태후가 장미물을 풀고 앉아가지고 앉아있을 것 같은 그런 욕실인데 어쨌든 무지하게 큽니다. 방만한 욕실이 있어요.
사실 그곳은 외국인들이 이제 비즈니스 때문에 호텔에 많이 와서 묵는 곳이었나 봐요. 서구적인 문화를 갖다가 보기 위해서 오는 공간 같았어요.
어제 강의 마치고 방송인 다니엘 린드만 씨랑 맥주를 한잔하고 아침 11시에 일어났습니다. 이 부근에서 점심을 해결을 해야 돼서 호텔 주변에는 맥도날드, 버거킹, 도미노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중국에 왔는데 딤섬이나 뭐 우육면 정도는 하나 먹고 가야지 여기까지 와가지고 햄버거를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먹을 만한 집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번화가 쪽으로 들어오니까 굉장히 신기한 동네네요. 마치 이소룡 시대의 홍콩을 개발을 안 하고 그냥 뒀다면 어떤 모양일까? 이런 게 마치 엽문투나 이소룡 영화에서 홍콩으로 가서 정착한 중국인들이 사는 그런 거주지의 전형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중국은 독특하게도 레스토랑에서 종업원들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아침에 줄을 서가지고 체조를 하고 있더라고요. 딤섬이 관동 음식의 한국인들한테는 어떤 상징이잖아요. 차도 이렇게 진짜 중국식으로 화로 위에다 주전자를 놔가지고 세팅을 해줬고요. 우리나라 명동에 있는 딘타이펑에서 처음으로 딤섬을 접했기 때문에 두 개의 딤섬을 시켰는데 하나만 시켜도 충분히 배 터지게 먹을 정도로 딤섬의 사이즈가 컸습니다.
샤롱바오랑 새우의 딤섬, 우리 한국에서도 자주 먹는 거고요. 자, 이제 슬슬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이거 새우가 통째로 들어있어요. 수준이 다르네요. 샤롱바오는 안에 뜨거운 국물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먹어야죠.
밥을 먹고 캐리어를 끌고 돌아다니다가 빨간 건물을 보고 뭐가 떠올랐냐면은 베트남 역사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한 적이 있거든요. 강의를 할 때 제가 슬라이드에 썼던 건물 같다라는 것이 딱 떠올랐습니다.
전설적인 쌍둥이죠. 한나라 장군을 베트남에서 쫓아낸 일종의 우리나라로 지금 독립운동가라고 할 수 있는, 베트남 예술작품에 보면 저 쌍둥이가 거대한 코끼리를 타고 중국인들과 맞서 싸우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고요.
광저우에 옛날에 있었던 남월국 왕묘였습니다. 남월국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나라냐면요, 이 월나라라는 것이 지금의 베트남을 얘기하죠. 이 월나라를 갖다가 멸하기 위해서 한나라에서 보낸 장군이 있었다고 합니다. 월나라를 정복한 다음에 거기서 자기 왕노릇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스스로를 갖다가 남쪽에 있는 월나라 왕이라 그래가지고 남월왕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 묘 자리 위에 세워진 박물관을 우연히 지나가다 보게 된 거예요. 일단 아래에 굉장히 큰 건물에서 계단을 타고 이제 올라가게 돼 있는데, 이 계단에서 아래를 내려보면요,
잘 모르는 사람도 이 구조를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영어까지 굉장히 자세하게 레이블을 붙여놨습니다. 이쪽 입구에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간 다음에 저 문을 통과해서 첫 번째 방이 있죠. 거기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방, 여기죠. 왼쪽으로 들어가는 방, 그 다음에 가운데로 쭉 들어가서 전실이 있고, 그 다음에 저 뒤쪽에 또 하나의 방이 있고, 오른쪽, 왼쪽. 그래서 십자가형 방을 갖다가 두 개로 겹쳐놓은 것처럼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발굴돼 있는 곳 위에 이렇게 철로 돼 있는 조그만 다리를 설치해서 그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전체 구조를 볼 수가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고요. 그 안에 들어가 가지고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백제 고분이라든지 벽돌을 이용한 굉장히 정교한 문양 같은 것도 볼 수가 있어서 고대 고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을 갖다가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거대한 박물관은 이쪽입니다. 무덤에 같이 묻었던 진귀한 보물들을 전시하기 위해서 만든 박물관 같아요.
많은 청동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베트남 원주민들의 문화에서는 청동으로 만든 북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여기에 들어가니까 옥으로 되어 있는 물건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남월왕이 매장되어 있을 때를 갖다 재현해 놓은 그림을 보면은 동그란 옥판을 몸 전체 다 깔고 매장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특히 이 물소뿔의 모양을 흉내낸 이 엄청난 잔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마 베트남에서는 진짜 물소뿔을 잔으로 썼을 거예요. 물소가 흔하니까. 지금도 그렇듯이.
용 두 마리 모양의 옷을 잠그는 데 쓰는 그런 도구였던 것 같고요. 옥으로 돼 있는 용에다가 금으로 된 꼬리를 붙인 장신구, 청동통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원래 이런 청동으로 된 통을 만들어서 쭉 동그랗게 납작한 모양을 새기는 것이 동손문화 때부터 베트남 예술의 굉장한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런 모양의 전통이 남아있던 것 같아요.
그곳에서 굉장히 많은 아름다운 옥으로 된 작품을 봤고요. 잠깐 오후에 시간이 남았는데 제 역사에 대한 갈증을 거기서 해소하고 왔어요.
한나라 시대의 진귀한 물품들이 전시돼 있어서 저 같은 역사 덕후는 저기서 한 5시간 있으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비행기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항에 가야 됩니다. 택시에서 내리는 분이 있어서 득템! 자, 이제 택시에서 쉬고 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집에 가면 됩니다. 1박 2일 한중우호카라반 강의를 위해서 온 조승연의 광저우 1박 2일 출장 vlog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굿바이.